자, 한준희 해설님 모시고 대한민국의 승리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라운드 경기. 자, 양 선수들 정말 준비하고 있는데 사실 서인덕 선수와 이 송영우 선수의 포메이션이 같은 듯하면서도 조금 다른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왼쪽으로 이 세 명의 공격수 쿠티뉴, 페리시치, 레반도프스키가 살짝 처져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네, 쿠티뉴 선수는 여기서 좀 속죄포라도 좀 잘하기 바랍니다.
네네네.
네.
자, 지금 뭐 채팅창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한준희 해설님께서 그 라리가를 지금 예, 두고 예, 위닝으로 지금 중계를 하러 오셨다니까 어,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네, 한준희 해설님 많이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희가 중계하면 이게 지금 선수들도 실시간으로 듣나요?
네네. 어, 들을 수 있죠. 네.
아, 근데 선수들은 좀 정신 집중하기 위해서 안 듣는 게 옳지 않나요?
안 듣죠. 네. 예, 화면도 끄고 웬만하면 경기들을 진행을 하죠. 네.
네. 아니, 지금 제 얘기 듣고 뭐 선수를 바꿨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네.
아, 그런가요? 네. 뭐 그런 거.
그러지 마시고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자, 일단은 뭐 상대팀에서 지금 바르샤 잠깐 봤는데 지금 앙투안 그리즈만은 결국 기용이 된 것처럼 보여지거든요.
네, 그리즈만 선수 사실 기용하는 게 옳죠.
네.
네.
게임상에서는 뭐 지난 대회 때도 그랬고 그리즈만 또 나오면 활약이 좋았거든요.
네, 실축에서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그리즈만 같은 선수를 뺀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죠, 오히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칠 라운드 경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대한민국 그리고 이 송영우 선수와 이 QUAN BARCA 선수의 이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 알리안츠 아레나.
네.
오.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진행되는 두 선수의 칠 라운드 경기, 빨간색 유니폼 대한민국의 공으로 시작합니다.
자, 하비 마르티네스로부터 알라바에게.
자, 첫 번째, 두 번째 경기 이 QUAN BARCA 선수를 이겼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또 언제나 또 다시 한번 이 세 번째 경기마저도 승리를 따내길 바라면서 상대 입장에서는 리벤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그런 이 정말 이 칼을 갈고 나왔을 거란 말이죠.
네, 지금 쿠티뉴가 메시를 넘어뜨렸어요.
네.
네, 실축에서는 어, 좀 어려운 상대인데.
자, 왼쪽으로 한번 연결해 줍니다. 바르셀로나. 자, 침착하게 돌아서면서 뒤쪽으로 역시 이 국제전에 참가하는 선수들은 급하게 전진으로 나아가진 않습니다.
네, 특히 경기 초반에는 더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아르투로 전진 패스 찔러주는데요. 그리즈만 돌아서면서 자, 등지는 패스.
오,
하지만 고레츠카, 아, 위험하거든요. 뺏어내야 됩니다.
오, 메시예요, 메시예요.
리오넬 메시.
오, 다행입니다.
자, 공간이 나자마자 그대로 왼발로 아주 강한 킥을 보여줬던 리오넬 메시.
네. 근데 확실히 이 pes 나오는 선수들이 그리즈만을 더 잘 쓰네요.
네. 네.
네, 지금 그리즈만 선수가 오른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실축에서는 저렇게 안 하기 때문에 문제거든요.
맞습니다. <laughs> 자, 정말 실축 반영에 대한 이야기까지 아주 정말 듣기 좋은 그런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고 있는데요.
저 레반도프!
자, 자, 등지고, 어, 이거는 파울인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공격자 파울을 선언하는 모습이거든요.
아, 아, 레반도프 선수가 아, 아니죠.
어, 아닙니다. 자, 왔어요. 자, 쿠티뉴 충분히 감아찰 수 있는데요.
네. 정의는 살아있다.
자, 누가 찰지 모르겠습니다. 자, 왼발과 오른발의 선수 여기서
자, 이게 오! 갑니다!
와!
자, 그대로 왼쪽, 자, 니어 상단 포스트로 그대로 감아차기 들어가는 알라바 송영우입니다.
자, 오, 네, 오른발잡이에게 조금 더 좋은 각도이긴 했는데, 어, 알라바 선수의 왼발킥 대단하네요.
네. 자, 지금 경기 초반 한 번에 얻은 이 프리킥 찬스 세트 플레이 대한민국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뭐 컨디션이 조금 떨어져 있다고 해도 역시 저런 또 찬스를 얻어주거든요.
네. 자, 결국에는 이게 경기 초반 지금 이 프리킥 너무나도 위협적인 찬스가 한 번에 골로 성공시키면서 대한민국 정말 멋진, 어, 위험하거든요.
어?
슈팅!
어, 다행입니다.
오!
네.
수아레즈였어요. 네.
그래도 지금 이제 골키퍼가 각도를 잘 좁혔기 때문에, 네.
네네네.
역시 노이어 선수가 테어 슈테겐 선수에게 질 수는 없죠.
아예 없죠.
네.
네. 자, 알라바입니다.
그래도 장유유서가 있지 않습니까?
자, 돌아서면서 오늘 또 골을 또 알라바 오늘 정말 기분 좋겠어요. 자, 흘리기 좋았죠. 쿠티뉴.
자, 쿠티뉴
자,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등지기 그대로 밀어주면서 송영우
올렸어요! 아!
만들어줬어요. 대한민국.
자, 레반도프스키 선수 이대로 나가면은 뭐 발롱도르 줘야 돼요, 이 선수.
자, 뭐, 메, 어, 팬다 멘탈.
오, 이것도, 이것도 뭐죠?
이게 바로 이 팬다 멘탈이거든요. 이 상대 멘탈을 정말 흔들어 놓겠다.
<laughs>
이거 celebration으로 상대를 흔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실축보다 훨씬 경망스럽네요, 레반도프스키 선수.
야, 등지고 있다가 그대로 이 골망 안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아, 지금 레반도프스키 선수 아주 골잡이의 움직임이었어요.
아, 네, 지금은 뭐 레반도프스키 저거 이제 세, 경기장에 세팅되어 있는 마이크 실제로 celebration 할 때 잡아도 되나요?
네. <laughs> 뭐 잡아도 안 될 건 없죠.
해설위원님? 아, 그런가요?
다만 이제 극단적인 celebration이라고 판단한다면 주심이 카드 줄 수는 있죠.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 카드를 받아도 될 정도로 근데 지금 너무나도 좋은, 네, 두 번째 슈팅이 아니었나, 골이 아니었나 어, 생각이. 야, 여기서 상대가 슈팅하지 못하게 좀 더 많이 봉쇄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아르투로 공 잡았는데요. 자, 돌아섭니다.
네, QUAN BARCA 선수 지금 마음이 굉장히 급할 거예요.
아, 급합니다. 네. 송영우 선수에게 또 진다라는 거 정말 두 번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선수가 될 것 같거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자, 자꾸 지는 선수가 안 붙는 쪽이 나았을 거예요, 아마.
네네.
QUAN BARCA 선수가 너무 의욕을 앞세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이거는 송영우 선택했다라는 거 아주 큰, 네, 본인에게 아주 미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베트남 팀 입장에서도.
네네. 자, 그대로 부스케츠 중앙으로 연결해주면서 리오넬 메시. 자, 왼쪽으로 연결해주는데요. 비달. 중앙으로, 아, 줄레 잘 끊어냈습니다.
아, 좋아요. 네, 어, 줄레 선수 실축보다 빠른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이제 파바르 선수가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기대를 해봐도 좋겠는데요. 그나브리 안쪽에 레반, 아, 고레츠카 들어왔어요. 고레츠카 킥 feinting 그대로 밀어주는 스루 패스. 아, 오늘 보여주고 싶은 게 많은 송영우 선수인 것 같아요.
네.
다양한 스킬, 기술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레츠카 선수도 실축보다 잘하는 것 같고.
네, 오늘 전반적으로 바이에른 뮌헨이 어, 실축에서보다 위닝 안에서 잘 뛰어주는 선수들이 많다.
네.
뭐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수아레즈 밀어주는 패스 다시 한번 왼쪽 측면에서의 공격.
네, 역시 저쪽은 이제 믿을 건 메시 선수인데요.
네. 네, 결국에 계속해서 이 쿠앙바르카 선수가 왼쪽을 집요하게 파는 모습이 있어요.
오, 고레츠카 지금도 볼처리 좋았어요.
자, 움티티 돌아섭니다. 조르디 알바 중앙으로 부스케츠에게 짧은 패스 연결. 자, 이 허리 싸움에서는 연결이 좋은데 이 선수가 지금 어, 공간 나면 안 되거든요.
오, 메시 그리즈만?
빠집니다. 다행이에요. 일단 한번 멈추면서 그리즈만 더블 터치 나오는 걸 읽어냈어요.
아, 쥘레!
네, 지금은 상대 그리즈만이 기, 개인기 기술 나올 타이밍을 송영우 선수가 알고 기가 막히게 네, 수비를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은 예측을 잘하죠.
네, 멋진 호수비였습니다. 제롬 보아텡. 자, 그대로 전진 패스 스로인으로 다시 대한민국이 공을 가져갑니다.
네, 그리즈만 선수도 실축보다는 여기가 훨씬 낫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바르셀로나 팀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중앙으로 파브레에게 많이 올라와 있는데요. 이 전반전 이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골만 더 넣고 한번 만들어갔으면 좋겠는데요.
자, 레반도! 자, 페리시치, 페리시치 들어가요.
돌아서면서 짧은 쇼패스 연결. 아, 네.
아, 네.
어, 네.
괜찮아요.
오, 다시 한번 좋은 위치에서의 프리킥.
오, 이거는, 자, 이거, 그리고 지금은 쿠티뉴 선수에게 한번 줘도 될 것도 같은데.
아, 자, 한 번 넣어봤기 때문에 두 번 넣을 수 있거든요. 자, 어떻게 풀어갈지.
아, 내주고, 오!
패스로 돌아서면서 흘리기. 아, 자, 어, 네.
자, 이거 아주 트릭 플레이 머리를 많이 썼어요, 송영우 선수.
네, 머리를 많이 썼어요. 네.
네.
오히려 바로 차는 건 상대가 읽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어, 짧은 패스로 한번 시도를 해봤습니다만은 막히고 말았습니다. 자, 추가 시간 일 분 주어지는데 마지막 공격 송영우 가나요?
자, 있어요!
연결! 세컨 볼 다시 한번 있어요.
아, 네, 이 페리시치 아깝네요.
다시 한번 킥 페인팅 크로스 막힙니다. 자, 결국 이렇게 전반전 경기 이 대 영으로 리드한 가운데 끝이 났습니다.
네, 송영우 선수다운 플레이가 나왔고요.
네.
지금 보면은 점유율이 약간 뒤지고 있습니다만 훨씬 더 상대 박스 부근에서 위력적이었어요.
자, 오늘 송영우 선수가 어, 오늘 이 주말을, 주말 시간에 그 오늘 부산에 결혼식장을 좀 갔다 왔어요.
네. 아, 그랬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집에 아, 이제 뭐 지인분께서 결혼을 했다가 갔다가 이제 왔는데 많이 피곤할 텐데도 불구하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일어나서 경기를 하는 건데 정말 아주 컨디션이 최상의 컨디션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누가 결혼했는데 갔다 왔대요? 어. 네, 결혼식장에서 음주는 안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네네.
네. 네.
아, 어, 본인이 운전해서 직접 갔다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어, 그럼 더더욱 안 했겠네요. 네.
네네네. 자, 오늘 송영우 선수 아주 좋은 모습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전 멋진 마무리를 지었고요. 후반전도 한번 기대해보면서 자, 이 쿠앙바르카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여기서 사실 대한민국이 이제 승리를 한다라면은 저희가 이제 육 승을 하게 되면서 네, 승부가 난 상황에서 남은 경기들이 치러지는 거거든요.
네, 이제 승부는 난 거죠. 네.
자, 마지막
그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준스터 같은 선수도 좀 더 잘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네. 아, 그렇죠. 네, 뭐 모든 뒤에 있는 선수들이 편안해지겠죠.
네.
자, 루이스 수아레즈인데요.
자, 오, 이거는, 이거 막아줘야 돼.
단독 돌파.
아, 파바르!
아, 바바로 제가 말씀드렸죠.
파바르!
오늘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컨디션 열두 시.
네네.
네.
자, 알라바인데요. 오늘 또 선취골을 넣었던 알라바 중앙으로 질레. 오늘 바이에른 뮌헨의 이 포백 라인 너무 든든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쥘레 선수도 엠브이피 후보 중에 하나예요.
네. 오늘 뭐 페리시치, 고레츠카도 중원에서 너무 잘 써주고 있고요. 자, 쿠티뉴 짧은 쇼패스로 연결되나요?
자, 레반도. 아, 페리시치!
페리시치!
와, 이거는 테어 슈테겐 골키퍼 아프겠는데요.
죄송한데 거의 지금 송영우 선수는 야 지금 상대를 네, 너무 예 정말 야 멘탈을 완전 흔들어 놓는 경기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바이에른 뮌헨에 지금 못하는 선수가 없어요.
네, 모든 선수가 컨디션에 영향받지 않고 다 잘 뛰고 있어요.
네. 한지 플릭 감독 이상인데요. 서, 어, 저 송영우 감독.
아, 진짜 대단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이 경기 송영우 아직까지 오늘 뭐 상대 유효 슈팅이 그렇게 뭐 밋밋했던 슈팅들밖에 없어가지고 예, 볼만한 게 없는데 송영우가 보여주는 슈팅들이 너무 막강합니다.
네. 그리고 결정적인 상황에서는 또 바이에른 수비수들이 잘 끊어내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바, 베트남의 현지 분위기가 많이 안 좋다고 하는데요. 네.
아, 그래요? 베트남 현지 분위기가 들어왔어요? 아, 아, 자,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죠.
아, 이걸 또 실점하고 맙니다. 네, 자 지금은 스루패스 연결이 잘 빠졌어요. 예, 순간적으로 예, 어, 대각 스루패스가 그대로 빠지면서 네, 논스톱으로 그대로 골망을 흔들어냈습니다.
오, 여기서, 네, 지금, 와, 저거를 원터치로 처리하네요. 네, 수아레즈다운 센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네, 결국 수아레즈도 이제 센터포워드의 역할, 이 바르셀로나의 기둥 아니겠습니까?
네, 센스로 먹고 사는 선수예요.
네,
과거 같은 폭발력은 좀 없어졌고.
네, 센스가 정말 좋다. 네, 자 아르투로 비달 한번 흘려주는데요.
그렇죠.
자, 루이스 수아레즈 중앙으로, 네,
자, 이러면은 이제 한 골 싸움이니까 여기서부터는 정말 조심해야죠.
자 다시 한번 중앙으로 그리즈만입니다.
그런데 무승부가 나도 대한민국이 이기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네, 오승 일무가 되니까.
네. 네, 이왕이면 근데 제가 볼 때는 무승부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이, 이겨야죠, 이겨야죠.
예.
네.
승리가 거의 뭐 눈앞에 지금 나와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이 경기를 압도하고 있는 이 송영우. 자, 남은 시간 또 한 골 좀 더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자, 페리시치 돌아섭니다. 자, 알라바가 움직여봤지만 고레츠카 중앙으로 연결됩니다.
자, 있어요!
자, 레반도프스키 박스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은 선수예요.
자, 여기서. 자, 있어요!
레반 여기서 세컨 골!
아, 있어요! 아! <laughs> 야, 레반도프스키가 이런 공격수예요.
골이에요! 대한민국! 보여주는 송영우!
네.
대한민국의 팀코리아!
골만 잘 넣는 선수가 아니라, 와, 여기서 저건 뭐 쿠티뉴 선수는 thank you 골입니다. 독일어로 하면 Danke 골이 되겠죠.
아, 땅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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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네. Danke. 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이에요. 이게 바로 송영우입니다.
<laughs>
팀 코리아 승리를 눈앞에 둔 상황.
자, 경기 아직 안 끝냈지만 송영우 선수 저 인터뷰 한번 시켰으면 좋겠어요.
아, 그런가요?
네, 저 선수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좋아하는 선수예요.
네, 네.
예, 스타의 기질이 있는 선수거든요. 팀 코리아 엠버스타즈, 엠버스타즈 송, 이 송영우가 삼 대 일로 리드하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 승리를 눈앞에 둔 상황. 자, 교체 카드가 진행이 됐고, 자, 이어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상대 힘들어질 수밖에 이제 없거든요.
네, 고레츠카 선수 톨리소 선수로 바꿔준 것도 괜찮고, 그나브리를 지금 코망으로 바꿨죠.
아, 좋아요. 그리고 이제 이 바르셀로나를 지금 들고 있는 이 QUAN BARCA 선수가 공설정을 올립니다. 이제 베테랑 선수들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 힘들 때마다 공설정을 올리게 되는데, 아,
네. 어? 말씀드리는 순간 수아레즈의 왼발 슈팅 아주 빠른 시간에 터졌어요.
네, 아, 지금은 네.
더용 선수가 투입됐고 뎀벨레 선수가 투입이 됐는데요.
자, 여기서 한번 이제 세컨 볼 나왔는데 놓쳐, 아, 이거는 다 아까도 한준희 해설님 말씀하셨던 거죠.
여기서 받자마자 이걸 돌면서 네.
수아레즈의 센스가 위치 선정이 정말 아주 기가 막혔던, 네, 그런 순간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순간적인 타이밍 가져가는 게 빠르죠.
네. 어, 사, 이번은 사실은 이 송영우 선수도 어쩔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자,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있기 때문에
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리드를 하고 있어도 이기는 경기를 보여줘야 됩니다.
네, 송영우 선수가 이제 좀 이겼다 싶으면 약간 방만해지는 스타일인 것도 같아요.
네.
네.
자, 본인이 오늘 그래도 준비를 잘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아레즈 돌아서는 패스 그리즈만 위험한데요.
오, 오, 위험, 오!
다시 한번! 아, 아, 보아탱이에요.
아, 골대가 살렸어요.
제롬 보아탱.
와.
아, 골대가 한번 살려주고 그 다음에 보아탱이 슈퍼 세이브를 보여줍니다.
자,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다행이에요. 네, 집중해야 됩니다. 상대가 공설정 올리고 아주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스만으로 키커가 바뀌었어요.
네. 자, 이천.
어, 다시 메시로 바뀌었어요.
자, 리오넬 메시 왼발로 올라주는데요.
오!
그대로 나갔습니다.
네, 그 바꾸지 말았어야죠. 네.
네네네. 자, 다행입니다. 일단은 뭐 시간, 시간, 아직 이 시간, 어, 절대 방심해서는 안 되는 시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실책 하나 나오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측면으로 킹슬리 코망 한번 돌파 시도하지만은 따-, 뺏어내진 못했습니다. 자, 그대로 걷어내는데요. 자, 왼쪽으로 뎀벨레.
저 선수 나오는 건 지금 반칙 아닙니까? 뎀벨레 선수 실축에서 계속 부상인데.
자, 지금 뭐 뎀벨레가 나오는 건 반칙이다. 뎀벨레 좀 오늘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뎀벨레 쪽으로 좀 공이 가지 않게끔 해서 코망 그대로 연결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안쪽에 있거든요. 레반 돌아서면서 쿠티뉴 연결해줍니다.
오, 그렇죠. 자, 넘어가야 돼요. 이 볼이 너.
자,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송영. 어!
아, 이거는
이거는 찍어야죠. 야, 해설위원 이거 찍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해설위원의 양심을 걸고 이거는 안 찍는 게 맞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예, 아, 이거 고, 어, 국물 걷는 건가요?
너무 흥분하지 마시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저도 모르게 어, 송영우 선수를 좀 응원하다 보니까 어, 찍어야 되는 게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네.
자, 이거는 안 찍는 게 맞았다라고 네, 아주 정확하게 또 판정을 보여줍니다.
이게 또 우리 피이에스가 정말 이런 거에 있어서 정확하거든요.
네. 네네네. 아, 그런가요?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이피엘에서는 오류가 나오지만 피이에스에서는 오류 안 나옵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심판들이 말이 맞다. 예, 뭐 이런 말씀.
네.
위닝에서는 이런 오류가 일도 없다라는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그렇죠. 며칠 전에 이피엘에서 큰 오류 나왔거든요.
아, 그렇죠.
호크아이 오류.
네네네.
네.
자, 파바른데요. 그대로 스루 패스 다시 측면. 아, 킹슬리 코망 이제 나왔기 때문에 자, 슈퍼조커의 역할 보여줘야 됩니다.
자, 그렇죠. 그렇죠. 힘이 있어요.
아, 단독 돌파 좋아요. 이겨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몸싸움. 자, 코너킥 찬스 한번 만들어 가보죠.
네, 괜찮아요. 네.
네.
시간은 우리 편.
네네네. 자, 코너킥을 한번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자, 송영우 아까도 이제 프리킥으로 첫 번째 골 만들었거든요. 그 유종의 미로 마지막으로 자, 프리킥. 와, 지금은 전술을 과감하게 바꿉니다. 자, 지금은 이제 네, 사 사 이였다가 지금 공격수 한 명 어, 레반도프스키 놔두고 다 내리는 상황이거든요.
어, 이거는 수비적인 거죠? 네, 지금 거의 구백이네요.
네. 자, 네, 어, 구백.
나인백.
네.
네.
어, 어, 구백을 보여주는 순간, 자, 노이어가 지금 수비수랑 바뀌는 건 아니죠. 네. 자, 어쨌거나 지금 레반도프스키, 네만 최전방에 세워두는 모습이고요. 발빠른 킹슬리 코만과 그래도 쿠티뉴로 좌우측에 어, 쳐져 있는 날개로 빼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코너킥 준비하는데요. 하나 남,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송영우. 자, 안쪽으로 올리는데요.
오!
세컨 볼 오나요!
이야!
마르티네스 다시 한번 레반도프스키!
아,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 아직. 아, 네. 마지막 순간에는 각도가 좀 없었네요.
네, 아, 각도가 조금 발이 좀 안으로도 접혔다면 좋았을 텐데 다시 한번 이번 반대편에서 코너킥 찬스를 얻게 됐습니다.
네.
필리페 쿠티뉴.
그게 그 선수가 조립식이 아니기 때문에 접, 접힐 수가 없어요.
네.
네.
자, 다시 한번 이번에 코너킥 놓치면서 페리시치.
자, 여기서는 볼 소유권 유지가 중요합니다. 일단.
오늘 교, 어, 경기를 보면서 페리시치가 참 공을 잡으면서 소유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네.
자, 침착하게.
루카스 에르난데스가 또 투입이 됐고요.
자, 자 가야 되죠. 시간은 충분히 가져가. 아, 다행입니다. 나갔어요. 예, 스로인 이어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스로인. 자, 미스터 송, 송영우입니다.
네, 시간 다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아, 시간 충분히 내 걸로 써야죠. 네. 두 선수는 워낙에 경기를 많이 뭐 붙어봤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국제전에 나오는, 이건 당연한 거거든요.
네. 네, 바르셀로나 선수들 지금 지쳤어요.
이,
못 따라가요, 못 따라가.
네, 실, 자, 실제로도 이게 만약에, 아, 위험하거든요.
자, 요거, 요거 뺏기지 말아야 되는데.
자, 리오넬 메시 다시 한번 왼쪽 조심해야 됩니다.
자, 이거 여기서 수비가 중요합니다.
아, 수아레즈 조심해야 돼요. 수아레즈 막아줘야 됩니다.
어, 그렇죠.
다행입니다.
네. 자, 이제 경고 받아도 좋으니까 골키퍼 시간 끌어.
네네네.
자, 저럴 때는, 네, 저럴 때는 볼 갖고 그냥 엎어지면 돼요.
아, 좀 더. 이거는 한준희 해설위원님만이 백 퍼센트 맞아요. 이거는 사실 뭐 실제 축구에서도 이, 있을 수 있는 충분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뭐 경고 한 장 바꿔도 됩니다.
네.
네.
자, 프랭키 데용 하지만 공격 기회를 가져가는데 바르셀로나 위험합니다. 잡아야 돼요.
잡아! 네.
잡아. 한준희 해설님이 정말 아주 소리칩니다.
자, 잡고 일어나지 마!
잡아! 잡아! 잡아냈습니다. 노이어.
자, 이러면 휘슬!
아, 이제는 대한민국이 승리를 따냅니다.
이겼어요! 네, 베트남.
페스컵 슈퍼매치
네, 베트남을 상대로 대한민국 우승입니다.
승리를 따냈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우, 어, 우승을 한 상황이에요.
육 승 일 패. 네.
네, 육 승 일 패인 상황. 이제 앞으로 있는 이 팔 라운드부터 십 라운드 경기에 어, 상관없이 저희는 일단은 승리를 따는 상황에서 에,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팔 라운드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부터 나오는 선수들 편안하게 자기 실력 발휘만 백 퍼센트 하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정말 어, 서인덕 선수 이어서 송영우까지 승리를 따내면서 대단한 경기입니다.
아, 오늘 라인업 좋았어요. 어.
네, 이 라인업 누가 짰을까요? 정말 아주 정말 엄청난 라인업입니다.
아, 육 선생이 짰어요?
아, 저는 아닙니다.
그건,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
예, 저는 아닙니다.
아, 이 솔직한 방송인. 네, 네.
네네네, 저는 그렇진 않습니다. 예, 저는 그냥 중계에만 정말 집중을 했고요.
네. 방송은 이 정직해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정직한 방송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페널티킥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네, <laughs> 역시 어, 위닝과 이 정말 아주 정말 잘 어울리는 해설위원, 바로 한준희 해설위원이 아닌가 어, 생각이 들면서 칠 라운드 경기가 끝이 나면서 저희는 이제 다음 경기 팔 라운드 경기로 들어가겠습니다.
네.